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톡톡한 주선생 히든 종목인 유한양행 지금부터 종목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유한양행이 이제 대표적인 제품 있죠. 폐암신약 렉라자. 이 렉라자와 함께 쓰이는 이 피하주사제가 미국에서 시판이 허가가 났다고 합니다. 제이엔제이. 그래서 이제 이게 특정 변이가 있는 비소세포 폐암 환자를 위한 치료제가 에스씨 제형으로 허가받은 것은 이번이 또 처음이라고 해요. 근데 원래 이제 기존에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렸던 기존 주사제 투여 시간을 이제 오 분으로 줄여줄 전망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현재 이제 미국의 뭐 상법 개정으로 인해서 이제 미국 내에서 씨디엠오 수요가 좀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러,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길리어드로부터 이제 이천억 원 규모의 에이치아이브이 치료제, 치료제 수주까지 확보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제약바이오 섹터 여러 종목들 많지만 이번에 뭐 이제 뭐 마리화나나 뭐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로 인해서 이쪽 섹터들도 뭐 강세 흐름 나와주고 있고 하지만 저는 이제 다시 한번 주목받을 유한양행, 지금 시장에서 조금 소외됐지만 충분히 이런 좋은 모멘텀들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반등세가 강하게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오늘 유한양행 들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차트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이제 고점에 위치하고 있지도 않고 적정선 십일만 삼천 원 부근 네, 지지 라인을 형성해주고, 그 다음에 십이만 오천 원 저항, 그 다음에 전고점이 십삼만 구천팔백 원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그 포인트, 아, 그 타점 자체도 이제 볼린저 밴드 하한선 근처와 더불어서 지지 라인까지 근처이기 때문에 여기서 낙폭이 커진다 한들 현재 지지 라인에서 다시 한번 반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크고요. 그 추세 자체도 오늘은 좀 소폭 하락 마감을 했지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십이만 오천 원 저항 부근 돌파까지는 도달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멘텀 가지고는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이, 이 수주가, 이 수주 확보도 됐고, 그 다음에 이번에 그 피하주사제 에스씨 제형 이거, 이게 내년 상반기에 이제 매출이 또 잡힐 가능성이 좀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자체 모멘텀으로 인해서 충분히 이제 십이만 오천 원 저항 부분 터치 더불어서 이 저항 라인 돌파까지 가능하게 된다면은 쌍봉자리 만들어줄 자리가 지금 보여지거든요. 네, 근데 쌍봉자리 만들기 전에 추세가 꺾일 수 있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일단 저희 목표가는 십이만 팔천 원 부분 이 상단 저항 부분에 한번 전량 익절할 계획이 있고, 어, 이 종목 유한양행 공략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무료 커뮤니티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